아, 얼굴 노랗다 그죠? 조명 때문인가? 아, 배가 너무 아픈데 일단은 어제 안 맥주만 한 6캔, 7캔 정도 마신 것 같고 좀 쉽지 않은데 아니, 컨텐츠를 바꿔볼까 싶긴 한데 그 뭐야 헌팅하는 그 유튜버 하시는 분 이제 여미새 컨셉으로 그런 인생을 살아야 연애를 하지 않을까. 회사 생활도 뭐 짜증만 나는데 아 뭐 이직은 언제 하냐. 아 뭐 회사도 좀 그런데. 예. 같은 직급에 이제 알고 지내던 애들 일곱 여덟 집단 퇴사하고 레전드. 그, 아, 좀 있으면 만 2년 차인데, 붙어야 나가지. 그죠? 아, 인생 쉽지 않네요. 빤스런 마렵다. 내일도 똑같은 이상한 애들이랑 모여서 이상하게 일하고, 출장 한번 갔다가, 또 한조 끝나고. 아, 벌써 12월 연말이네. 현타 온다. 아, 뭐, 그렇습니다. 예. 음, 여러분, 제 이직 좀, 예, 어떻게 좀 응원 좀 해주세요.